출국가 공지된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sioil석유 주식회사 독서경영 100권 돌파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그 날이 요새 전달에 비도 참 많이 오고 계절이 완전한 그 지금 폭염 속에 여름에 지금 처해 있는데 의외로 비가 그래도 간간히 뿌려지고, 그래서 오늘도 어떻게 보면 계절을 보면 엄청 더운 그러한 그 계절에 지금 우리가 속에 들어와 있는데 그렇게 덥지 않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가 아침에 좀 내렸고 어제도 좀 왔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또 일하는 데는 아마 더 뭐라 그럴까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먼저 저희가 100권의 그 도서를 돌파를 하면서 저번 달에 이 기념식을 하려고 했는데 회사 사정상 좀 delay가 됐어요. 좀 늦어졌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앞으로 큰 도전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 기념식을 통해서 더욱더 분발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00권이라는 책이 여러분들도 뭐 생각을 해보면 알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 한 권 한 권이 너무 힘들게 하고 또 어려웠던 그런 시절을 우리가 지나서 지금 이제 100권이라는 책을 돌파하고 또 독후감을 써내고 그러면서 우리가 나름대로 내부의 역량이 많이 향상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그냥 두서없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준비를 좀 했어요. 서일가족 여러분, 2003년 5월입니다. 저희가 5월 달에 스티븐 코비 박사의 성공하는 사람의 7가지 습관이라는 그러한 제목의 책을 시작을 해서 얼마 전에 청소부 밥이라는 책을 거의 한 만 4년이 넘도록 매월 두 권씩 책을 읽어왔습니다. 제 생각에 회사의 미래는 서일가족의 개개인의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독서 경영이라는 것을 경영 목표로 추구해 나가게 되었던 겁니다.
저희 회사는 학벌이 아닌 진정한 개인의 능력, 실력을 배양하는 그러한 것을 중시하고 또 그것에 독서가 가장 최선의 선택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아마 대부분 책을 평소에 가까이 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럼으로 인해서 책을 읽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커다란 도전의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책을 가까이 하지 않아왔고, 그러나 이제 지금 현재는 책에 대한 많은 두려움이 이제 줄어들었고, 독서를 통해서 많은 지식과 정보도 얻는 그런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제가 책을 선정하면서 어떠한 책을 선정해야 여러분이나 저에게도 마찬가지지만 의미 있을까 하는 많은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당시에 저희 그 독서 경영을 시작하던 2005년도에 이랜드 그룹이라고 여러분들도 요즘 뭐 동규 때문에 잘 알려져 있는 기업이긴 한데, 이랜드 그룹이 독서 경영과 지식 경영을 상당히 잘하는 기업으로 그때 당시에 이렇게 매출도 신장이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이런 뛰어난 기업으로 그때 당시에 거론이 되던 기업인데, 그 기업의 그 독서 회원 그러한 목록을 제가 입수를 하고 또 참고도 했습니다. 초기에 아주 제가 책을 어떤 걸 읽어야 될지, 그 많은 책 중에 어떤 걸 읽어야 될지를 몰라서 어떻게 보면 무겁고 페이지가 잘 안 나가는, 안 넘겨지는 그러한 책들을 선정한 기억도 생각이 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책을 읽느라고 무진 애도 썼을 거고, 또 몇 페이지 안 나가서 아마 졸고 자고 뭐 그랬을 거라고 저는 미루어 짐작합니다. 그런 속에서 또 독후감도 제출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가졌으리라고 생각하니까 좀 안타깝기도 하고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처음에 독후감을 내실 때 적게는 4명, 5명 이렇게까지도 제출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30명에서 40명 정도, 어떨 땐 40명도 넘는 그러한 독후감 제출자가 이렇게 늘었습니다. 늘어서 독후감을 우수 독후감 선정하는 데 대상을 1명에서 지금 3명까지 이렇게 늘려서 선정을 하고 있는데도 그 세 명의 선정하는 데 애로사항이 좀 많이 있습니다. 거의 요즘에 처음에 한 20, 30분 읽어보면 대충 선정이 됐는데 요새는 2시간 이상을 읽어도 누구를 해야 될까 해서 다시 또 후보자의 독후감을 또 읽고 또 읽고 왔다 갔다 계속 읽다가 아주 나름대로 고민하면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선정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즐거운 그런 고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일가족 여러분, 초기에 한 권의 책을 읽고 독후감을 제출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책만 보면 졸리고 또 독후감 쓰는 것도 아마 많은 시간을 아마 할애해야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쓰고 또 지우고 쓰고 지우고 나름대로 그 생각을 또 정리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어려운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요즘에 제가 볼 때 초기의 독후감과 여러분들의 독후감을 읽으면서 많은 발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여러분들의 독후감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운 면도 느끼고 있습니다. 매년 초 선정해가지고 선정된 독후감을 책으로 우리가 발간을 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나눠주고 그동안에 그 책을 읽은 보람 또 그동안의 그러한 마음을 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있지만 또 저는 여러분들이 그 선정돼서 만들어준 그 독후감집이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변에 정유사를 비롯한 주요 업계의 많은 분들과 지인에게 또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나름대로 우리 회사의 자랑이고 또 여러분들의 자랑을 주변 분들한테 하고 있다고도 생각하고, 근데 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사실 한편으로 우리 회사의 그만한 능력이 지금 커가고 있다는 것을 또 남들 앞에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막상 그 책을 보내주면서 또 읽은 분들이 많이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아, 참 훌륭한 거를 하고 있다. 또 많은 부러움과 또 칭찬도 저한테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항시 갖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100권을 돌파하면서 설문을 했죠. 그래서 다시 읽고 싶은 도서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매월 두 번째에 도서는 여러분들이 선정해 주신 책을 다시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처음에 읽었을 때의 감동과 당시에는 못 느꼈던 그런 새로운 부분이 여러분들이 아마 접촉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서일가족 여러분, 그동안 책을 함께 해오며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가치 있게 또 긍정적으로 도움이 되셨나요? 책을 통하여 얻은 지식과 정보가 실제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적용되고 또 여러분들이 그것을 실천하고 계십니까? 읽고 독후감을 제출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또 그러한 여러분들의 느낀 그러한 생각과 감동이 여러분들의 삶의 한 부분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의 의미가 더욱더 의미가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살찌우는 책을 앞으로도 가까이 하여 자기의 발전 또 자기의 능력 배양은 물론이고 회사의 발전과 서일 가족 모두의 미래에 더욱더 윤택된 그러한 앞날이 되길 기원합니다. 사실 급변해 나가는 지금 현실에서 모두가 변해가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서일처럼 어떻게 보면 작은 중소기업은 시장 환경에 능동적으로 또 그때그때에 맞는 그러한 적기에 변화할 수 있고 적응해 나가야만 발전을 하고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아니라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능력을 키워나가야 되고 그 능력을 저는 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겁니다. 우리의 운명을 누구에게 의지하고 또 타인에게 맡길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각자 자기의 위치에서 자신의 능력을 배양하는 노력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것이 독서 경영의 중요성이고 앞으로 이 독서 경영의 중요성은 자신과 회사의 미래를 위하여 더욱더 아마 요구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자기 개발, 또 리더십에 관계되는 것, 또 재테크, 또 인생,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것이냐, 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업종인 마케팅에 대한 것들, 다양한 그런 관점의 책을 여러분과 함께 할까 합니다.
동안 열심히 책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수고에 경의를 표하고 또 앞으로 100권 아니 1000권의 책을 또 읽어나가는 그런 서일인 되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책을 통해서 더욱더 큰 발전이 있길 바라면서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시험이 상황 50점.
이 독후감 제출 우수자가 우리 몇 분이지? 4명 선정돼 있나?
아, 전체 5명.
5명 있는데 지금 휴가 중이라.
이창훈 씨가 휴가 중.
책을 받으면은 질문을 받으면
자, 우선 축하드려요. 이게 지금 상금이 얼마지?
1등은 30만 원.
30만 원.
이태욱 씨는 20만 원 상.
20만 원. 주는 거는 뭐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김주상 씨는 10만 원.
장애를 장애라는 5력이 제가
장인어른 5만 원.
여름간이라 거기
사진 안 나오면 말씀드려가지고 찍어. 저 사진 좀 보시면서 사진 좀 찍고.
아, <laughs> 여기 저기 보고
잠깐만 됐습니다.
저쪽
통일은 더 이창훈 씨.
뭐 이렇게 사진을 못 찍어? 이대중은.